안녕하세요. 네이버 지도를 이용한 길찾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네이버 지도 앱을 열어주셔야 하는데요. 혹시 네이버 지도 앱이 없으시면 플레이스토어에서 네이버 지도 앱을 다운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네이버 지도 앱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 지도 앱을 터치해서 네이버 지도 앱으로 들어가면 내가 있는 곳의 위치가 자동으로 이렇게 파란색 점으로 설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이 처음 화면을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위에 보시면 장소나 버스, 지하철이나 주소를 검색할 수 있는 검색창이 있고요. 그 아래에 보시면 주변 편의시설이 보이게 됩니다. 선별진료소라든가 카페, 주유소, 마트, 은행 등 주변 편의시설을 쉽게 찾을 수가 있게 되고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파란색 동그라미 모양의 나침반 표시가 보이게 되는데요. 이 나침반 표시가 파란색으로 되어 있어야 내가 서 있는 위치가 파란색 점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터치를 하시게 되면은요, V자 모양의 파란색 불빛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불빛 모양을 따라서 내가 서 있는 방향까지도 알 수 있게 됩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더하기와 빼기 표시가 있는데요. 더하기 표시를 누르시면 내 주변의 위치가 확대되면서 좀 더 자세하게 주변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빼기 버튼을 클릭하시면은 주변 지도가 축소되면서 좀 더 넓은 면의 지도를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길찾기 검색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위에 보시면은요, 장소나 버스, 지하철, 주소를 검색할 수 있는 검색창이 보이는데요. 여기에다가 직접 입력하는 방법이 있고요. 왼쪽에 보시면은 줄 세 개를 눌러서 길찾기, 내비게이션, 지하철 노선도, 기차조회 예매 등 여러 가지 메뉴 중에서 길찾기를 터치하시면 현재 내가 있는 위치가 자동으로 설정이 되고요. 내가 가고자 하는 도착지에다가 터치를 하셔서 가고자 하는 곳을 여기에다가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자, 혹시 내가 있는 이 위치가 아닌 다른 곳에서 출발을 하고자 하시면은요, 주소 부분에 터치를 하셔서 주소를 지우시고요. 내가 가고자 하는 위치를 여기에다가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이 하나 더 있는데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파란색 길찾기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아까 왼쪽에서 세 줄 눌러서 길찾기 했던 것, 했던 것과 똑같은 화면이 보이게 되면서 내 위치가 자동으로 설정이 되고요. 도착지를 입력할 수 있도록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내 위치가 아닌 다른 곳에서 출발을 할 건데요. 저는 서구청에서 출발을 하는 걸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구청 해서 검색을 해보시면은요, 서구청이 나오고요. 도착지는 인천시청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시청. 자, 출발지는 서구청이고요. 도착지는 인천시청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서구청에서 인천시청까지 가는 길찾기의 방법은 버스, 그 다음에 이렇게 자동차, 그 다음에 사람 모양의 도보, 그 다음에 자전거 표시가 되어 있는 자전거 경로까지 네 가지의 방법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중에서 내가 필요한 길찾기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네이버 지도를 이용한 길찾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